남궁민, 알고보니 모태 금수저였다. 유명 감독 부부, 영화계 거장 칭송, 우리영화. 영화계 모태 금수저로 돌아온 남궁민의 캐릭터에 궁금증이 쏠리고 있다. 오는 유월 십삼일 첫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세금토 드라마 우리 영화는 다음이 없는 영화감독 이재하, 남궁민분와 오늘이 마지막인 배우 이다음, 전여빈분, 위 내일로 미룰 수 없는 사랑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 극중 이재하, 남궁민분은 데뷔작과 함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으나 그 이후 오 년간 어떠한 영화도 찍지 못한 채 두문불출하고 있는 인물이다. 특히 아버지가 영화계 거장으로 칭송받았기에 아들인 이재하의 행보에도 이목이 집중된 바. 영화계 거장의 아들이라는 수식어가 꼬리표처럼 따라다닌다. 대를 이은 영화계 진출과 아버지 못지않은 예술적인 감각이 돋보였던 데뷔작 덕분에 다음 작품을 향한 관심 또한 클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나 세상은 자취를 감춘 이재하를 금세 잊어버렸고 그런 그가 어느 날 갑자기 아버지 영화인 하얀사랑 리메이크작 메가폰을 잡는다는 소식으로 생존 신고를 전한다. 오 년간 꽁꽁 숨어 지내던 이재하가 아버지의 작품으로 돌아온 이유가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다. 더불어 이재하의 마음속에 감춰진 상처까지 수면 위로 드러나며 작품과 가족관계를 넘나드는 복잡다단한 서사가 극의 깊이감을 더할 예정이다. 이와 함께 공개된 사진 속에는 감독 이재하의 일상이 담겨 있어 시선을 사로잡는다. 작업에 진지하게 임하는 이재하의 프로페셔널한 면모는 물론 내리깐 눈빛에서조차 영화를 향한 탐구적인 자세를 엿볼 수 있다. 우리 영화는 작품 속에서 또 다른 작품을 만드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이 신선함을 전하고 있다. 이에 이재하 역을 맡은 남궁민 또한 처음 대본을 읽었을 때 흥미롭게 느꼈던 부분이 바로 그 지점이었다. 작품 속에서 또 다른 작품을 만든다는 구조, 그리고 그 영화가 단순한 극중의 소품이 아니라 이재하라는 인물의 감정과 삶을 투영하는 도구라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다. 고 풀어내 흥미를 돋운다.